아침마다 운동할 때 여기 계단위에 뭐가 있을까 늘 궁금했는데 오늘 수국이 활짝 펴서 제 발길을 인도하네요. 오, 아, 부모님하고 시할머니 묘지. 아,
들여다보고 떨어져 버려.
그 새소리 때문에 늦잠 못 자겠던데.
네. 성격이 부지런해서 그래.
상추를 좀, 와, 예쁘다. 화면에 되게 예쁘게 나와요.
이게 속아 먹어야지. 먹을 수 있는 사람 나눠 먹어야지.
<laughs> 어디 사시는 거예요?
우리 요 아래,
경연마을에요?
요 밑에 가면은 그 다리 옆에 주택들이 몇 채 있어요.
예. 아, 거기 천주교 뭐 있는데 거기.
아니, 거기 말고 이쪽 그 향교 앞인데 나는 마당에다 꽃나무를 많이 심어놨어요.
아, 그래요?
예. 그래서 아니, 찻집은 안 하는데 우리 서방각 씨가 꽃을 좋아해가지고
찻집도 하세요? 음, 음, 꽃 한번 찍으러 가야 되겠다.
꽃을 많이 심어가지고 이 마당에는 석류나무가 많아요.
음, 광주 향교 거기 앞에요?
네, 여기 나주 향교 앞에.
광주가 아니라 나주 향교 앞에.
예. 우리 집에 꽃이 대체로 많아요.
음, 그 어쩐지 이게 잘 가꾸고,
좋아하니까.
예,
눈 뜨면 이렇게 자라는 것 모습을 보고 좋아해.
음,
그래서 이렇게 솎아 먹으면은 계속 나와요.
음, 음,
그래서 나눠 먹어야 돼. 싱싱해서 좋았어요.
네. 아,
어제도 친구들이 와서 한 버튼 해가고.
음, 어, 이게 상추, 당근, 파, 깻잎, 저게 뭐지?
어디 집을 사가지고 오셨어?
아니요, 그냥 얻어서.
얻어서 하면은 많이 사람이 힐링이 돼요.
아, 그 정도는 안 되고, 여기 쬐끔.
그냥 조금 있어도 뭔가를 심어봐요, 한번. 그러면 참 좋은.
파 심어놨었어요. <laughs> 파, 파 7개 심어놨어요.
아,
풀이 많이 자라네.
이 세상에 풀만큼 잘 자라는 게 없어. <laughs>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살아야 돼. 이게 하나님이 풀씨 한 주먹, 곡식 한 주먹 주면서 아나 이거 너네 먹고 살아라 이래.
예, 예.
그러니까 많이 신경을 써야지.
음, 아름다운 모습이네요.
가서 아침에 겉절이해서 잡숴봐.
네.
바로 꿀떡꿀떡 넘어갈 거야.
<laughs>
이제 이런 거 씻으면서 주선해든지 너무 배가지고 이런 거 생겨.
예. 예. 목소리도 되게 고우시네요.
그런가요?
네. <laughs>
그렇게 봐주시니까
나주가 되게 보물이 많은 것 같아.
많기도 하죠.
네, 저기 곳곳에 되게 이렇게 많고 아름다운 곳이 많아.
예.
<laughs>
우리 선생님도 마음이 아름다우니까 아름다운 것이 보이는 거예요.
아, 그럴까요?
아름답지 않은 사람은 이런 풀잎도 그냥 독초로 보이는데 아름다운 사람은 풀잎도 예쁘게 보여요.
시인 같으시네. <laughs> 시인 같으셔.
나는 그 마음으로 사요.
아, 그래요?
다.
시를 쓰셨어요? 시인 같아.
아니, 그러지는 않아도 그냥 마음을 항시 예쁘고 낮추고 갖고 살아.
아,
욕심을 부리지 않으려고 노력하고.
자식들 잘 됐죠? <laughs> 네.
아이고, 우리 자식 아직 공부 중입니다. <laughs> 예, 요즘 결혼을 늦게 해가지고
아직 어려요? 맞아, 맞아. 그러면 이제
아이고, 시험 공부한다고 저러고 앉아있는데 그냥 속이 똑 터지요.
본인 얼마나 힘들겠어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내가 본인은 얼마나 힘들겠냐 싶어서 아무 소리도 않고 밥은 잘 먹고 있냐. 그런 것만 물어보지. 그냥 속에서 천불이 올라와도 못해.
아, <laughs> 맞아, 맞아.
네 속은 오죽하겠냐. 네 마음 얼마나 답답하겠냐.
그리고 또 공부하면 또 공부하는 그 지식의 행복이 또 있어요.
그럴까요?
예. 저도 많이 좀 해봤는데 행복이 있어.
아이고.
아, 예뻐라. 이게, 봐봐. 이게 얼마나 예쁘게 나오는지 봐봐.
<laughs> 파란색은 참 예뻐요.
이쁘죠?
사진을 보면 인물을 보도.
이렇게.
예, 우리도 파란색을 참 좋아해요.
아니, 이거 연두색. <laughs> 연두색이 상큼한 것 같아. 수국도 또 꽃도 저기다 딱 해놓으셨네.
꽃을 좋아해서 우리 집에 가서 보시면 굉장히 제가 가수원을 좀 해요.
예. 어디다가요?
반남에서 배가수원을 해요.
응? 배?
네.
어디예요?
반남.
밤나무?
반남이라면 반남면이라는 동네가 있어요.
아, 반남면.
예.
가선.
요건 이제 틈틈이 내가 이제 와서 가끔 이제 하니까 풀밭이 되버렸네.
어머니 아버지도 뵐 겸 여기 텃밭에 오시구나.
예. 근데 어차피 가야 되니까.
가족묘를 새로 안 돌보려고 그래서 우리가 그냥 돈 들여가지고.
그렇구나. 나 묘지가 있을까? 이런 생각 했었어요. 근데 묘가 아니라 이렇게 수목장이라 하죠, 이거를?
평장.
평장. 그래서 생각이 있으신 분이네. <laughs>
그래서 돌로 돈 들여가지고 우리 집 아저씨가 이거 다 했어.
요즘에는 지금 진짜 추세가
추세가 그래. 이렇게 사람들이 우리 집으로 잘 여기 잘 궁금해서 올라왔다가 깜짝 놀래.
아,
어머나.
전망 좋은 곳에.
당근을 뽑아놔 드린데 저 잎사귀까지 샐러드로 먹을 줄 알면은 내가 뽑아드릴게.
네.
응?
네.
먹을 줄 알아요?
하나만. 예. <laughs> 하나만.
왜냐면 이 당근 먹을 줄 모르는 사람은 뽑아줘도 못 먹어.
나, 응.
근데 잎사귀까지 샐러드처럼 드시면은 내가 뽑아줘.
아,
내가 왜냐면 이게 소금도 해야 되거든.
알겠. 아니,
우리는 아침마다 야채로 많이 먹거든요.
건강하시죠?
그러니까 아직까지 우리는 뭐 혈압약 먹거나 뭐 그러지는 않아. 돈 다. 병원에 가면 깜짝 놀래.
그럼, 그러니까 되게 건강해 보여.
내 원 나이는 59년생이야.
응.
태어난 날. 근데 집안에서 난리를 쳐서 뭐 이상하게 됐어.
어, 진짜? 아, 옛날에는 그랬죠.
예.
어,
나 우리 친정엄마 이름도
응.
이렇게 생겼어.
어, 아직 안 자랐구나.
아직 안 자랐어. 근데 이거를 샐러드처럼 먹으면 돼.
예. 잘라갖고. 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이제 먹을 줄 모르는 사람은 이걸 못 먹어.
어, 잎까지 전체로 해가지고.
그래서 내가 가끔 뽑아주는 거야. 네, 전체로.
응,
이게 겉잎은 좀 빼고
응.
해서
오, 이렇게.
먹을 줄을 알아야 돼.
이거 다시 심어놔도 돼요, 혹시?
심으면은 이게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면 이게 꼬꾸라져 가지고 이렇게 생겨서.
응, 응. 아, 아, 어, 그래. <laughs> 안 예쁘게 태어날까봐.
예, 안 예쁘게 태어나.
<laughs> 네,
집에 가셔서 이거 전잎 이렇게 떼내고
네,
이런 데 샐러드처럼 떼서 먹어봐요.
네. 알겠습니다.
그러면 잡숴봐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나 더 건강해지실 것 같네. <laughs> 건강해질 것 같아.
이런 건강한 음식을 먹어도 우리가 사네 못 사네 하는데,
제가 뭐 외식을 너무 많이 하고 활동을 너무 많이 하면서 좀 많이 해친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와서.
외식을 하지 말아야 돼.
응. 네.
외식이 우리 몸에 참 입은 즐거운데 외식은 안 돼.
음, 음, <laughs> 음, 음,
귀찮아도 한 가지를 먹어도 야채를 내 손으로 이렇게 키워서 먹으면 참
음. 아유, 너무 행복하네, 오늘.
이게 이 속에서 이렇게, 이 상추가 이렇게 크는 상추예요.
오, 음, 음.
그래서 여름 상추라 이게 참 좋은
잘 먹겠습니다.
그래서
고맙습니다. 내가 들고 갈게. 아, 근데 다 이렇게 해주시고 <laughs> 바쁘실 텐데.
그 할 줄 모르는 사람은 못해.
<laughs> 아, 여기는 뭐 심어놨어요? 여기는?
이 들깨를 이제 저 남은 땅에다가 심으려고 이것도 몇 잎 가져가서 잡숴봐.
그래갖고 섞어서?
상추하고 섞어서 싸잡숴.
어, 음,
그런 참 건강한 맛이 좋아.
음.
어제 친구들이 다 뜯어가고 이제 안 좋은 것만 남았네.
친구들도 많으신가 보다.
어제 우리 모임이 있어서
아,
그냥 네 명이 우연히 길에서 만나가지고 우리 친구하자 해가지고 <laughs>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요.
그래요. 음,
맛있는 것도 먹고 수다도 떨고.
음, 음. 어디서 수다를 떨어요, 여기?
찻집에 앉아서 이제 수다 떠는 거지.
거기 찻집?
예, 찻집에 앉아서 모여서 점심 한 끼 먹고.
나주 정미소?
예.
어, 찻집 가봤어요. 어.
그게 맛집 이름이 좋잖아요.
정미소도 가보고, 3917 마중도 가보고.
예, 마중 앞에가 우리 집이에요.
아, 그래요?
그 앞에 석류나무 달랑달랑 나무.
아, <laughs> 지나가는데. 아, 감사합니다.
보면은
어머니, 아버지는 어떤 분이셨어요?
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오직 자식들을 위해서 헌신을 다했는데 그 자식들이 다 안 풀렸지. 내 마음이
그러면 후대는 꼭 풀린대요.
그럴까요?
예. 그런데 진짜. 바로 안,
우리 어머니 아버지도 참 좋으신 분들이었는데 옛날에 없이 살 때 없는 사람들 쌀도 퍼주고 그랬다는데 그 옛날에 없이 살 때는 얼마나 가난했겠어요.
그랬을 것 같아, 보니까. 예. 어. 근데 그 성품이 이렇게 또 유전인자가 돼서 이렇게 고운 사람이 된 거지. 아, 깨끗하게 관리하시네.
이제 나는 우리 친정엄마, 우리 친정 식구들이 얌전해서 그러지.
아.
저 쑥갓도 안 주면 가져가요.
<laughs> 어, 예.
쌈 싸 먹어요, 가져가.
아니, 저는 좋은데 너무 안 바쁘세요? 괜찮으세요? 아, 예.
아, 나는 가서 이제 밥해서 서방님하고 둘이 밥만 먹으면 돼.
아니, 근데 저기,
나도 과수원에서 내 살다가 어제서 나 이제 친구들 만나려고 어제서 나왔다가
예. 음, 음, 가수원 또 돌봐.
어제 참 아이고
배꽃도 참 예쁘더라고요. 배꽃.
예쁘기는 한데 일이 겁나게 많아.
아,
과수원을 만들기까지는 엄청난 일이 많아.
아,
어제 친구들이 와서 한바탕 뜯어갔더니 없네.
<laughs>
이런 거 자주 뜯어먹고 자주 이렇게 들여다보고 해야지 꽃이 안 그러면 금방
음, 예. 음, 발길을 자주 줘야지.
안 보인다.
이거는 뭐예요, 이거.
이거 지금 들깨 씨앗 뿌려놨어.
잭. 아, 들깨를?
예, 이제 여기다가 요 공간에다 심으려고.
어,
씨가 많이 뿌려놓으려고.
아유, 바쁘신데 또 이렇게 마음 써주셔서 감사합니다.
자, 좋은 하루 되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잘 먹을게요.
가십시오. 예, 가십시오.
네, 네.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시오.
네. <laughs> 자식을 잘 키워주셔갖고 저한테 이렇게 맛있는 것도 주시고, 영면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수국이 예뻐서 올라와 봤는데 이렇게 예쁜 텃밭 주인도 만나고 이렇게 부모님 산소도 잘 가꾸는 아름다운 분을 뵈서 오늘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